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이제 LCK가 Fearless 룰이 되면서 사이온이 대회에 나올 확률이 많아졌잖아요. 마침 어제 경기에 사이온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장인 입장에서 본 사이온의 관점, 프로가 쓰는 사이온의 관점을 볼 건데, 프로분이 저보다 훨씬 많이 알고 저보다 훨씬 잘하기 때문에 제가 감히 프로분을 평가하는 건 아니고요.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KCU님이 사이온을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볼게요. 대회에서 나오는 사이온 같은 경우는 아군이 CC를 걸어준 거 위에 CC를 얹어주는 느낌이에요. 대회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그림인데 사이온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메이지 이렇게 있고 원딜, 서포터는 뭐 한 여기쯤 있고 정글러는 뭐 보통 뒤돌거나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거나 모습 안 보이고 있거나 이런 식이고, 상대방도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원딜이 물러올 때 사이온이 이걸 억제를 해줘야 되는데 솔레인 같은 경우는 이런 포지션이 잘 안 지켜지다 보니까 무시하고 다 뚫어버리는 경우가 많아. 근데 대회에서는 일단 팀게임이잖아요. 미드가 아니면 서포터가 내가 봐줄게 하고 CC 걸리는 순간 바로 잘려버리는 거죠. 이런 그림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사이온이 몸이 좀 될 때 얘기고 몸이 안 될 때는 또 그림이 달라져요. 그거는 영상을 같이 보면서, 프로분들이 사이온 연습하는 이유가 이 잭스가 다이브를 당한다 생각하면은 사실 스턴만 빠지면, 이 반경만 빠지면 바로 다이브잖아. 사이온은 죽어도 시체로 경험치를 다 먹기 때문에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일단 미니어망 일단 건드려주다가 그 벽공각 요거를 기절시켜놓고 치는데 살상열을 컨비네이션 전멸.
일단 네, 벽공각을 살짝 그러면서 연계 연계
여기서 2렙 때 2를 찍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다이브를 받을 때 2렙 때 2를 찍으면은 맨 처음에 포탑 맞는 애한테 2를 슬로우를 걸거나 두 번째로 포탑 어그로 될 것 같은 애한테 슬로우를 걸면은 반꽉과 슬로우가 걸리면서 한 명 데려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기분 나쁜 교환은 아니에요. 근데 퍼블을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그냥 손해를 최소화하는 느낌이지 기분이 좋진 않네요. 아니 뭐 DK top 느낌 없다. 아니 그냥 해석하는 것 뿐이잖아. 자, top 감수성 여기서 한번 해줄까요 그러면은? 아, 1렙 때 W? 피 관리를 하겠다는 느낌으로 찍은 건 알겠는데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 정글 오는 거 알고 있고 대놓고 다이브 찍겠다는데 1렙 때 W는 오케이라 쳐. 근데 2렙 때 Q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나였으면 2렙 때 E 찍었어. 한 명 데려갔다는 아니고 그냥 더 좋은 상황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좋은 판단. 저였으면 이런 판단 못했습니다. 텔 아껴주고 걸어서 복귀하는 모습 보이죠? 저였으면 그냥 죽텔죽 박았을 텐데 DK 시우님이라서 가능한 판단. 심지어 죽지도 않아. 와, 여기서 다이브까지 받아낸다고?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갑자기 본질을 잃은 것 같아요 여러분. 똥꼬 안 빨겠습니다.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타워 어그로 관리가 지금 너무 좋고요.
뒤로 넘어가는데 일단 케리아가 뒤로 살짝 흘러갔습니다. 대낙 피해
네.
이제 뺏어 먹는데요.
시우가 뒤로
뺏어.
포탑이 그래도 이게 누적 데미지가 있으면 좀 빼서
두바이 사타
아트락셀 살상력이
포탑 누적 데미지가
그리고
벽궁각 안 주면서 여기까지는 굉장히 잘했거든요. 아니 내가 아쉬웠던 거 단 하나는 뽀삐가 E를 쓸 때 슬로우를 건 건데 이게 각도가 사실 여기서 뽀삐가 이렇게 쓰면은 나가기 너무 편하잖아. 얘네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타이밍에 E를 갖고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진짜 다이브 대처할 때는 E가 제일 중요해요. 제 거 쇼츠 보면은 다이브 받을 때 E로 시작해서 E로 끝나. E가 제일 중요해. 사이온이 잭스 상대로 3렙 전에 좀 불리한 게 있어. 근데 3렙 이후부터는 좀 괜찮아요. 딱 이런 식으로 딜교 되거든. 이렇게 해서 반격이랑 E 빠지면은 사이온 턴 나오고 여기서 계속 갉아먹기 시작하면은 저 갉아먹는 게 오브젝트까지 이어지죠. 이런 거는 차라리 아 잠깐만 이거 자꾸 훈수하게 되는데? 안돼 안돼 하지마. 훈수하지마. 사이온은 좀 후반을 도모하기 위해서 연우를 먼저 갖고 잭스는 이 광휘검이 나왔잖아. 일단 맞대면 안 되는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위에 오브젝트가 있는 나 자꾸 말하면서도 뭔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 내가 이래서 해설하기 싫었어. 저 같으면요 딜교를 안 했을 것 같아요. 데미지 주자고 Q를 끊어버렸는데 이것도 그냥 끊기던지 그냥 아예 안 쓰던지. 근데 어떻게든 라인 밀려고 한 거는 맞나. 잭스가 이렇게 한 거부터 얘 지금 프리징 걸려고 준비하는 거라서 좀 밀어보려고 한 거 같은데 이렇게 된 이상 이제 집 한번 뭐 펠 빠지던가 다음에 그냥 킬각이야. 여기서부터 이제 사리기 시작하면은 사실 이미 피 빠진 상태라서 교전 일어나면 힘이 더 빠지죠. 내가 막 게임하다 보면 과하게 사린다 싶을 정도로 뒤로 가 있을 때가 딱 이런 상황이에요. 내가 상대방과 붙었을 때 상대방이 나 피 300 달릴 때 상대방 100도 못 달게 해. 그럼 아예 딜교 안 해. 차라리 그 체력 잃은 300을 나중에 한타 가서 교전 가서 대주는 게 낫지. 그래도 사이온의 장점 뭐냐. 이게 이렇게 집 가는 척 bluffing 걸고 잭스가 이제 사이온 집 가니까 나도 집 가야겠다 하고서 사이온이 뒤로 빠져가지고 집을 끊고 잭스는 집을 보내버려요. 그러고 나서 라인을 밀면은 상대방이 라클이 느린 걸 이용해서 나는 라클 빠르니까 초반에 여기 나오지 지금 말한 대로 집 간 척하고서 라인 밀고 있지. 저렇게 하면은 이제 손해본 거 다 메꿔. 사이온이 누가 와도 집 갔을 피다 하면서 가는 건데 그러고 나서 먼저 한번 라인 밀고 나서 잭스가 받아 먹고 이제 뒤늦게 귀환해서 아래로 가는 거죠. 사이온은 지금 먼저 bottom 가고 있는데 저런 거를 좀 잘 이용해야 돼요. 근데 팀게임에서는 나 이제 이거 밀고 어디 갈 거야 이렇게 미리미리 이야기가 되는데 솔랭에서는 이딴 거 없어. 그래서 내가 더욱더 솔랭에서 공격적으로 아이템을 가는 이유가 내가 라인 관리로 플러스 턴 이득 얻는 그 난이도보다 솔킬 따서 얻는 플러스 턴이 훨씬 많으니까 그냥 솔킬 따려고 공격적으로 하는 거야. 그래도 CS 있잖아요. 이 정도 차이면은 한타 가서 사이온이 더 좋거든요. 20개 이 정도 차이가 11분 게임이 21분, 31분 되면 더 커져요. 그 전에 사이온 데리고 뭔가 이득을 한 보면은 메꿔지는데 서로 이렇게 파밍하다가 한타 가서 한번 이기는 쪽이 너무 유리해져.
오, 이런 거 딜교 너무 좋죠. 사이온은 Q가 찍을수록 공격력 배수가 증가해요. 잭스가 1코어로 트포를 많이 올리니까 사이온의 7렙 Q, 9렙 Q부터 살짝만 그어도 아프거든요. 사실 잭스가 미리 피할 준비하던가 아예 Q 쓸 준비를 바로 해놨으면은 Q charging 보자마자 점프 뛰어서 사이온 뒤로 돌면은 들키기만 하고 airborne은 안 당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냥 반격 키고 때려버리면 되는데 이렇게 살짝 멍 때리거나 살짝 다른 각 보다가 이 사이온한테 점프를 뛰어도 airborne이 걸리는 각이 나오게 되면은 사이온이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잭스 유저분들도 참고하면 좋은 게 사이온이 뭔가 거리 조절하면서 Q 쓰려고 하면은 그냥 바로 Q 써버리세요. 이거 밥줄이긴 한데 그럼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저 갉아먹다가도 사이온이 잭스를 한 방에 잡을 피가 아니면 절대 킬각 안 봐요. 먼저 박아도 지는 피야. 잭스가 궁 키고 때리면은 사이온이 먼저 갈립니다.
뭐죠?
화면 하나를 움직여서 갔는데요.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일단 눈치를 얼려놨고 커튼콜이 열립니다.
근데 이게 풀렸을 때 사이온도 오긴 합니다. 근데 이거 충분히 좀 빨렸거든요 지금.
근데 위에서 돌아오고 있는데, 네. 그리고 아지르가 없는 상황에서 상대방 알려서 못 쏘져요.
근데 이거는 사실 팀이 잘한 거라 이렇게 늦게 텔을 타는데 이미 이겨 있어 한타가. 그리고 이 팀 게임에서 또 중요한 거, 궁극기는 이니시용도 되는데 뒤늦게 와서 잔당 처리할 때 여기서 잭스가 또 잘리면 30초지. 아지르 같은 경우는 20초 동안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잠깐 잠깐 잠깐만. 대상역 그러니까 <laughs> 페이커 선수 손가락 빠는 게 아니라 팀 입장에서 그냥 챔피언 입장에서 게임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솔랭에서도 이거 똑같아요. 내가 텔 탔는데 좀 뒤늦게 타가지고 이미 상황이 끝나 있다. 근데 상대방이 막으려고 할 때 진짜 궁 쓰면 잡을만 할 때 그런 거 그냥 써도 돼요. 궁을 못 박아도 그냥 질질 끌기만 해도 상대방 한 명 거기서 더 추가로 자르는 순간 스노우볼 계속 굴러가는 거예요.
환경이 어떤 식으로 조성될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네.
오.
달려보는데 그리고 대낙상강타 날려버렸죠.
그러면서 순간이동. 정면에서 하면서 그러면 그래도 오탄이 커버 좋았고요. 근데
처음에 걱정들 매혹을 건드렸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지금 바이가 큰 그림 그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친구들이 좀 크게 크게
네. 조금만 지연하면 내가 뒤를 덮칠 수 있다는 생각?
아니 할 말이 없는데? <laughs> 너무 잘해서? 이런 거는 확실히 팀게임이니까 나오는 그림인 거죠. 사이온이 3초 4초 정도는 그냥 묶어버리니까 텔 타는 동안 바뀐 텔이어도 잡을 생각이었나 본데 상대방 합류도 좋았어서 이렇게 궁 썼는데 실패했을 때 아무런 이득이 없을 때 이때 이제 문제예요. 그냥 우리는 궁극기 없으니까 손가락 쪽쪽 빨고 있어야 돼. 사이온이 템이라도 잘 나왔으면 본대에 붙어서 상대방 밀어내면서 아까 그 그림판 이거 그림 있죠. 이런 거 해버리면 되는데 지금은 사이온이 템이 뭐 압도적으로 잘 나온 것도 아니고 궁도 없고 그렇다고 텔이 있는 것도 아니야. 사이드 주도권도 없는데 그냥 사이드 쪽쪽 받아먹는 그림. 이거는 솔랭도 똑같습니다. 계속 사이드 닦고 사이드 닦고 이러네. 내가 솔랭에서 보던 장면도 계속 사이드 닦는 장면밖에 안 나오잖아. 사이온이 압도적으로 크지 않은 상황에서 애매하게 걸어버리면 오히려 우리 팀 빨리고 상황이 안 좋아져요. 그래서 진짜 사이드 닦다가 닦다가 상대방이 무리하거나 우리가 수가 유리하거나 내가 궁을 박았을 때 그렇게 확실한 근거 이런 거를 가지고 궁을 박아야 되는데 그거 없으니까 그냥 계속 사이드 닦으러 다니는 거야. 나도 저러는데 솔랭에서 저러고 있으면은 네가 사이드 계속 먹으면 뭐 있음 막 이러잖아. 우리도 사이드 먹으면서 다 본다고. 자, 이제 아까 말한 장면 나왔죠? 딱 이 포지션이 사이온 맨 앞에 여기 뭐 CC 거는 메이지, 요 원딜, 정글 여기 돌고 브라움이 안 왔으니까 뒤로 빠져주면서 사실 대회만 봐도 사이온 포지셔닝은 다 배워요.
이렇게 변수를 들 수 있으니까
이제 아리 궁 거의 왔거든요.
도란이 아래쪽
예, 아리 궁 오면은 한번 덤벼볼 것 같은데.
아리 궁 온 이선대 전구
예, 그러면 일단 강타 싸움. 와, 먹고. 근데 그 다음 그대로 멈춰라.
근데 머리로 비벼왔나?
멈춰 잭스 쪽, 잭스, 잭스, 잭스,
앞장이 일단 버티고 있어요.
그 잭스가 돌아 뒤로
잭스, 잭스. 초반
이거
돌아 뒤로 그리고 달려듭니다.
신난다. 신난다 터지면 비상. 근데 밀긴 했는데, 근데 이거 신난다 터진 순간 비상이에요.
버스를 밀어냈습니다만 매우 걸렸고요. 최대한 뒤쪽으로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쓸립니다, 쓸립니다, 쓸립니다.
디플러스 기아가 쓸어먹습니다.
빠졌어요.
디플러스 기아가.
이런 것도 영상 보다가 의아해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상대방 주요 스킬, 주요 궁극기, 우리 원딜이나 우리 딜러들을 죽일 수 있는 궁극기나 이런 게 빠지기 전까지는 원딜을 지키다가 바드 궁이 빠졌잖아? 위협적이지 않아. 상대방이 한 번에 쑥 못 들어요. 사이온이 다 앞에서 커버 쳐줄 수 있으니까. 이때부터는 상대방 주요 딜러를 물러가는 게 낫죠. 5명이서 우리 4명이서 3명이서 우리 잘 큰 원딜 하나 지키는 것보다 나는 상대방 중에 딜 제일 잘 나오는 애를 계속 물어버리면은 딜 로스가 나버리니까 오히려 살 수 있다 우리 팀이. 이 사이온 궁극기 잘 맞추는 방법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건 되게 기본인 거고 나도 칸 선수 보고 배운 건데 정면에서 쓰는 것보다 상대방 옆이나 뒤에서 쓰는 거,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한 경로에서 쓰는 거 진짜 제일 좋은 거는 우리 팀이 정면에서 압박을 할 때 우리 팀이 이제 압박을 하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압박할 때 상대방이 뒤로 빠지는 쪽이 있을 거 아니야. 요따가 이제 궁극기 쓰면은 제일 좋죠. 근데 이거는 어쨌든 우리 팀이 주도권이 있을 때 얘기야. 우리 팀이 주도권 없으면 저런 거 못해요.
근데 끝까지 치기는 어려울 거예요. 이게 불러낸 다음에 아니면
어차피 안 탈 거면 그냥 끝까지 한번 쳐보나요?
열심히 치는데
이게 싸움으로 전환이 아, 근데
들어가다가 조금 애매하게 빠지는 모습.
일단은 약간 애매한 상황인데 올렸어!
아!
하브루스!
일단은 한번 그다음에
일단 파고들고
뽀삐가 잘렸습니다!
신난다.
근데 안드레
에이밍이 있긴 한데
에이밍이
에이밍
에이밍이 있어요.
에이밍이 건데요.
에이밍 들켜요!
신난다! 신난다!
한번 달려듭니다! 그리고 구마유시까지 이렇게!
신난다!
이런 것도 중요한 게 보통 CC 걸려고 하는 사람도 많을 텐데 근데 저였으면은 뽀삐가 죽어야지 바이랑 아리가 발이 풀리니까 저렇게 한 건 알겠는데 이쪽에다가 궁 탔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사실 뭐 한타 단계는 내가 건들 게 없어. 아 근데 솔직히 다이브 때 말고는 2렙 때 2 찍는 거
봐야겠지만
미드 쪽으로 이동 중.
그거 말고는 너무 터치할 게 없어. 내가 감히.
예.
아, 여기도 잭스 사이온이야?
그리고 게임이 충분히 길어질 수
자, 여기서는 지금 레드팀이 CC가 좀 부족하죠. 아, 이럴 때는 사이온이 힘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판에서의 사이온은 그냥 죽으면서 패시브각 보는 사이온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렇게 해서 딸피의 유혹이라도 해야지 상대방이 빨리지. 어줍잖게 해서 사이온만 살아남는 그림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사이온이 죽어서 패시브로 딜하는 모습이 더 많이 나오는 게임이지 않을까. 아, 여기는 이제 정상적인 라인전 하네요. 아까 말했죠? 3렙 전에는 사이온이 좀 불리해가지고 밀리는데 지금 이미 밀렸어요. 그냥 미니맵만 봐도 이미 잭스가 먼저 선 2렙 잡고 뒤에 빠져있는 모습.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내가 맨날 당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타워 앞에서 프리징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잭스와의 라인전이 편해져요. 너 들어와봐. 우리 형아가 지켜줄 거야 하면서 포탑 앞에서 저 프리징 하는 거. 아, 근데 이제 프리징 못하고 박혀버렸죠? 이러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아예 5퍼까지 나가네요. 니달리 아래 있는 거 확인됐습니까? 브라움이 위치 확인해가지고.
또 이제 나갈만한가요?
화살
체력 관리 잘해야 되고요.
반대쪽에서 달려들어요.
사이온 위에서 와, 쉽게 으라차차 대왕
사장님, 박사장님, 쫓아가서 더블 킬.
제대로 박았어요.
예.
이게 딱 내가 솔랭에서 추구하는 자체적으로 라인에서 이득 본 다음에 그 턴을 팀원한테 나눠주는 그런 그림. 그러고 이제 궁극기 돌 때까지 파밍하는 거야. 공항강이 있으면은 솔직히 맞아도 안 죽거든요. 그냥 앞으로 나가서 WQ 짝 찍고 가도 되는데 꼬르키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냥 집 짓고 top으로 가는 거. 그냥 라클 쭉 땡긴 다음에 다시 미드 로밍 가는 거예요. 방어력 충분하고 마저 충분하고 대주지만 않으면 돼. 이 빌드 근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공허한 강의에 난 닌탑을 많이 갔었는데 얼방만 가는 거 딴 거 가는지 안 가는지 좀 봐야겠다.
아, 잭스 텔도 되고. 안 되냐? 아, 타. 아.
그리고 이게 참 중요해. 궁극기를 여기까지 와서 쓰는 것보다 딱 여기 있을 때 궁극기 최대 거리를 이용할 수 있을 때 쓰면은 그만큼 턴이 플러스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하. 즈, 메크, 고, 전쟁이다. 받아라, 풀 차징,
<laughs>
밀어라.
예.
아니면 아 근데 이게 맞죠?
그래, 한번 땡겨줬고, 없다. 리엔즈가 녹았어요.
아 이게 사실
폭뢰.
이거 좀 그림 좀 이상해집니다.
누가 타깃이
좀 많이 이상해졌는데요. 안 움직여요.
킹게까지 킹게.
몸이 안 움직여요. 몸이 안 움직여요.
이거 밴 픽 순서 내가 못 봤는데 스픽이었으면 데이지도 밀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지금 당장은 손해본 것 같잖아. 미드 밀리고 아 손해 맞는데 이제 잭스가 텔 쿨일 때 사이온이 운영 굴려버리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어.
이 타워도 얼마 체력 안 남았네요. 자, 리엔즈가 탔습니다. 싸움이 기분을 받고 있어요.
기절. 차력.
아니요, 니달리가
아 차력 상태에서 또 아 그리고 지금 브라움이 잘 안 죽고요 이제는.
니달리가 일단 없어졌고. 싸움이 안
봐봐, 요도 잭스는 텔이 없고 사이온은 텔이 있잖아. 널널하게 그냥 라인 밀고 잭스가 먼저 내려가서 걸어. 난 텔로 가면 돼. 약간 요 마인드로 반 이상 밀어버리고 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한타 걸기 시작하면은 이 라인 그대로 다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손해를 봐도 피해를 덜 보고 이득을 보면은 이득이 배가 되는 그런 라인인 거죠. 저 사이드가. 잭스 받아먹으러 가고 싶은데 그냥 걸려버리니까 미드에서. 근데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미드를 깨려고 한 건데 우리가 물린 거지. 근데 그거 중간에서 한번 커팅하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지금 CC 안 걸렸고. 본 거는 참 좋았는데 잭스 텔 없어서. 근데 이건 정글 차이로 외치고 싶네. 정글이 물려버린 거잖아.
이게 중요한 거니까 니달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사이온이 들이대서 죽어야 돼요.
예.
사이온이 죽어야만 막을 수 있어요.
잘 죽어야 된다.
네.
사이어 킹겐 황 사장님.
그러니까 사이온이 안 죽으면 막기가 어려울 수 있어서 그냥 죽어야 되는데요.
아, 황 사장님 막아줘. 기도는 없거든요.
그냥 근데
더 빨리 비벼야 돼요.
예.
아니 그냥 죽으라고 하는 게 말이 좀 이상한데 그냥 죽어야 돼요.
비빌 거면 더 빨리 비벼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3천, 2천까지 되면
그냥 죽어!
갖다 막아.
네, 그냥 죽어야 돼요.
박았어요.
아 이게 너무 늦지 않나요?
뻑뻑.
늦지 않았나요 이거?
아, 네, 애매하대요. 애매하대요, 오히려.
오늘 아는 사람
이거는 해볼만 하지. 이게 사이온 앞으로 나가면서 우리 팀이 최소한 호응되는 거리에서 사이온이 요까지 간다고 얘네가 압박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포지션부터 압박이야. 사이온 궁 있고 함부로 치기 좀 그래. 그럼 바로 맞고 있으니까 이거 사이온이 앞으로 나가면은 사이온이 바로 맞아주면서 오히려 쟤네한테 좋으니까 애들 좀 더 이제 시간 끌면서 바론 딜도 늦춰지고 너네 계속 바론 맞아라. 니네 바론 피 다 딸면 나 들어갈 거다. 약간 요런 느낌. 맞아. 사이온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그 진영이야. 근데 그 진영이 내가 혼자 지킨다고 지켜지는 게 아니니까.
바로.
그래서 아타칸 믿고 들이대겠죠?
예, 우리 싸워요.
네, 일단 막 들어가요.
네.
그런 싸우면 화살 맞았고요.
그러니까
불 넣습니다만.
일단 그래도 빠지면 괜찮은데,
근데 다 빠지기는 어려워 보여요.
예, 진격해.
예,
한
아, 한
막 들어와요.
명 일단 빠질 사람, 아, 근데 니달리도 물리면 안 되는데요.
명.
니달리 물리면 안 돼요.
예.
아래쪽
그러니까 이건 사이온이 왜 일로 왔는지 난 모르겠어. 와드 없어서 와드 사오라 했나? 블리츠 와드 있었잖아. 그러니까 와드 때문에 사이온이 핑와 사와가지고 박아달라고 해가지고 일로 갔나 보네. 그거밖에 없지 않을까? 사이온이 여기 있었으면 훨씬 나았을 텐데 그림이.
아, 느리게 만들어 놓고, 아우, 저 애쉬 좀.
이제는 어?
아, 갖다 박아!
예, 물린 김에 싸우자인데
예.
브라움이 일단 진영 돌파.
브라움 위치가 좋은데요. 그리고 뒤에 데이지도
예,
아!
위치가 좋아요.
자, 지도 뒷진입!
잭스도 위치 좋아요. 아니 이거 그냥 구도가 너무 완벽했어.
아니 지금 디엔프렉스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싸우기 전부터 이겼어요.
이런 거 CC 걸고 앞으로 무는 게 아니라 우리 팀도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뒤로 빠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좀 심취하면은 이렇게 CC 걸었다고 앞으로 나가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팀이 뒤에 싸우고 있으면은 이거 우리 팀 쪽으로 가도 안 돼. 그냥 뒤로 빠져야 돼. 저 뒤로. 내가 일로 가면은 얘네가 나 안 때리고 이제 얘네 때려. 내가 CC 한번 걸어주고 위로 빠져서 나 이렇게 좀 맞다가 다시 쿨 돌 때 앞으로 가야 돼. 근데 우리 팀 빠지니까 그냥 안 들어가는 거야.
좀 보자. 체크.
어?
바꿔 화살!
위에서.
아, 불!
그래도
아!
아 이거
야!
피셔 살려! 피셔 살려!
일단 도망간 건가요?
네, 피셔 살려!
돼지 기도니?
때는 그 다음은요.
이거는 이 기도원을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버려요.
아 근데 지우도
기도원을 버리는 게 맞아요. 네.
돼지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그래, 잠깐만요.
자, 이제 여기부터 말했던 그 포지션 들어가죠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가 물렸으니까 지금 또 포지션 깨져버렸는데, 아 이럴 때 너무 맘 아파. 나 이거 지금 너무 공감돼 이 상황. 아니 왜 하면서. 근데 여기서 사이온이 그렇다고 여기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야. 사이온이 여기서 여기로 가버리면 여기 시야 다 뚫려버리는데 그냥 무난하게 졌네요. 나 빼고 CC가 없는 판에 너무 답답해요 게임이. 그래서 그런 판에 내가 좀 못 크더라도 라인 이득 보는 상태에서 박으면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인원수 5명 상대방 4명인 상태에서 박아서 이득 보면은 라인 손해본 거 다 메꿔지고 오히려 그 다음 턴에 우리가 이득 보거든요. 근데 이 판은 그게 안 된 거지. 이거 좀 솔랭 보는 느낌이었다 솔직히 말하면. 따로 노는 느낌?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결론, 그래서 뭐냐, 오늘의 결론, 솔랭과 대회는 다르다. 장인, 사이온, 유튜버 다 템트리 다르듯 프로분들도 선호 템트리가 다르다. 템트리가 다르다는 건 사이온이 똥친이다. 피어리스 아니었으면 사이온 안 나왔다. <laughs> 자, 3, 4번은 장난이고요. 결론은 사이온 하지 마세요. 나 진짜 그 말밖에 못하겠다. 자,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평가를 해 프로를, 약간 요 마인드가 세. 난 지금 힘들었다. 국내 방송 중 말 제일 많이 한 듯. 자, 여러분 가볼게요. 빠이빠이. 크바.